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머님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네, 동대문구 용두동에 이 편한 세상 24평을 분양을 받았거든요.
네.
그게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그럼 거주 목적으로 매수하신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거주도 하실 건데 아마 좀 차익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네네, 앞으로 전망.
향후 전망 어떨지 용두동의 이 편한 세상 대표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네. 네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여기가 지금 예전에 그 용두 5구역이었잖아요.
반갑습니다.
그 재개발 지역이요. 그렇죠? 예.
네네네.
여기 지금 25평형 분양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일반 분양가가 얼마였어요?
네네.
일반 분양가?
7억 2천.
7억 2천 정도요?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지금 실거주 겸 좀 투자 목적이시네요. 그죠? 예.
네네.
자, 제가 한번 입지적인 여건 좀 짚어드리고요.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자, 여기 보니까 이 용두 5구역이요. 여기가 지금 왕십리 뉴타운하고 바로 인접해 있네요.
네네.
그쵸? 예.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용두 5구역이고요. 여기가 이제 그 왕십리 뉴타운이죠.
네.
그쵸? 예, 왕십리 뉴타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신설동역이라던가 아니면 뭐 상왕십리역 이용 가능하고요.
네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렇게 이 청계천변에 좀 자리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예.
네네.
자, 그 다음에 이 지역의 또 가장 큰 장점은요.
네.
장점은 이 지적도로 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중구라던가 이제 종로 쪽에 여기가 지금 도심이잖아요. 그쵸? 예.
네.
이 도심하고 좀 인접을 해 있다라는 게 상당히 큰 이점입니다. 예, 도심하고 좀 인접을 해 있거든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분양가가 지금 25평형대 아까 7억 2천 정도의 분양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네네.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네.
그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자, 제가 지금 그만 입지적인 여건을 좀 살펴드렸듯이 첫 번째, 얘네가 지금 도심하고 인접을 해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자, 근데 여기를 보시면 어때요? 우리가 이 중구라던가 종로 같은 지역은 여기 지금 지적도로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지금 상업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네.
상업지역. 예. 자, 지금 여기 지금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다 상업지역이거든요. 자, 그럼 상업지역이 많다라는 거는 어때요?
네.
여기에 일자리가 많다라는 의미잖아요. 일자리가. 그러니까 여기는 일자리가 많으니까 상업지역에 대한 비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네. 네.
자, 일자리가 많다라는 거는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게 뭐네요?
네.
항상 제가 강조해 드리는 게 직주근접, 직주근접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직주근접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에요.
네.
직주근접. 그러니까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주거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자, 우리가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이 지역적인 특성이 있거든요.
네.
지역적인 특성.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용두동이고 여기 인근에가 또 어디가, 이 인근에가 또 어디냐면 또 동대문 시장 쪽이 또 인접해 있어요. 동대문 시장.
네, 가깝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님 그 동대문 시장 아시죠? 예.
네네, 예.
자, 이쪽에가 지금 동대문 시장인데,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요, 주거에 대한 수요는, 그러니까 주거에 대한 수요는 이 수요자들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분산됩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서 분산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 이런 거죠.
네.
가령 예를 들면 강남의 어떤 직장인이 만약에 이 직장을 얻었어요. 그러면은 이 강남의 직장을 가지고 있는 그 직장인은 강남과 인접해 있는 지역으로 집을 얻기를 원할 거 아닙니까? 직주 근접이 좋은 지역으로, 그렇죠? 자, 그런데 강남 같은 경우에는 주거에 대한 비용이 상당히 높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주거에 대한 비용이 높다 보니까 이 강남에 직장이 있는 이 수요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이 사람이 좀 이제 강남보다는 좀 가격이 낮은 어떻게 신도시를 보면은 판교로 갈 수도 있고, 근데 판교도 비싸거든요.
네.
그러니까 판교가 아니면은 인근에 있는 뭐 이제 분당이라던가, 이 분당도 부담되면 용인이라던가 아니면 죽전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주거에 대한 수요는 수요자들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분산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에 동대문 시장이 있는데 이 동대문 시장이라는 상권은 다른 상권하고는 약간 틀립니다. 어떤 상권이냐면 수요가 여기는 이제 새벽까지 하잖아요. 새벽까지, 그렇죠? 예, 새벽까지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 동대문 시장과 관련되신 분들이 이 멀리 그 집을 못 얻어요.
네.
멀리서. 그러니까 여기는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수요가 집중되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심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주거에 대한 수요도 많은데 여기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동대문 시장 상권이 있기 때문에 이 수요자들 자체가 또 집중이 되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인접해 있는 데가 지금 이제 용두 5구역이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이제 괜찮고요. 여기 지금 왕십리 뉴타운이 이제 가격 비교를 해보면 20평형대가 지금 한 9억 5천 정도 나오거든요.
네.
9억 5천 정도.
네.
그러면 아까 그 7억 2천 정도의 분양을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왕십리 뉴타운 쪽이 이제 어떻게 보면 주거벨트도 더 크고 하니까 가격 대비 보면 8억 이상, 8억에서 8억 5천 정도는 무난하게 갈 지역이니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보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